출제자가 과연 어떤 그림을 보고 싶어 했을까, 눈이 녹아 내려가는 그런 과정을 직관적으로 잘 보여주면은 그게 답이 아닐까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번에 국민대학교 공업디자인 학과에 합격하게 된 신승민이라고 합니다. 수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학재수 학원을 다니면서 혼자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그래도 국민대 쓸 성적까지는 나오도록 계속 노력을 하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현역 때 실패하고 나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제일 크게 와닿았던 게 이게 혼자 공부하는 시간이 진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인강을 들으면서 이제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고 싶어가지고 독학재수학원을 선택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약간 환경적인 것만 관리를 해주고 공부는 결국엔 혼자 해야 되는 거다 보니까 본인이 막 그냥 수업 시간에 졸고 공부도 제대로 집중을 못하고 이래버리면 결국엔 그냥 시간 낭비가 돼버리는 거니까 뭐 그런 스타일이 아니면은 재종을 가던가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국어가 좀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국어 같은 경우는 인강에만 의존하려 하지 말고 본인이 혼자서 글을 읽으면서 이해하려는 능력을 키우는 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대 같은 경우는 문제풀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뭔가 채색적인 부분에서 그런 스킬 같은 것보다는 최대한 그런 문제풀이 쪽으로 집중을 하면서 출제자가 과연 어떤 그림을 보고 싶어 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그리려고 했고, 뭐 채색 같은 경우는 최대한 기본기만 지키면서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국민대에서 이제 그 어떤 소설에 나와 있는 한 장면을 좀 자기의 생각대로 풀어서 나타내는 그런 문제가 나왔는데, 뭐 처음에 받고 굉장히 당황을 하기는 했는데 좀 생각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게 눈이 녹아 내려가는 그런 과정을 직관적으로 잘 보여주면은 그게 답이 아닐까 생각을 해가지고 최대한 그 장면이 잘 보이도록 뭐 결정을 크게 앞에 배치를 해가지고 뒤로 가면서 녹아내리는 장면을 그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변별력을 주려고 했던 게 이제 뭐 색 같은 경우인데, 이게 뭐 모험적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얼어있는 부분에는 이제 색을 줘가지고 이제 아직까지는 얼어있고 차갑고 단단하고 약간 그런 느낌을 주려고 했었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녹아내리는 부분은 이제 연필로 톤을 점점 빼가면서 시간이 흐른다 이런 느낌을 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면접장에 처음 들어가가지고 그림 설명을 먼저 했고, 그 다음에 바로 면접관 분들이 저에 대한 질문을 바로 주셨는데, 문제 받고 당황하지는 않았는지, 그리고 뭐 공업 디자인학과가 뭘 공부하는 학과로 알고 왔는지, 이 학과에 들어와서 뭐가 하고 싶은지 뭐 이런 것들을 물어봐 주셨는데, <clears throat> 학원에서 준비해 주셨던 대로 좀 깔끔하게 다 나왔던 것 같아서 큰 무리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나름 점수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제가 게임 개발을 주제로 이제 컨셉을 잡고 면접을 준비해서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공업 디자인학과에 와서 뭐가 하고 싶냐 약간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이때 이제 저와 같은 관심 분야를 가진 친구들과 이렇게 소통을 나누면서 나중에는 이제 학년이 올라가고 나서 시중에 게임까지 출시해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면접관분들이 어떤 그런 신입생의 패기 뭐 <laughs> 이런 부분들을, 도전 정신 이런 것들을 좀 좋게 봐주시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입시 미술하면서 학원은 세 군데 정도 다닌 것 같은데, 원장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시기도 하시고 준비할 수 있는 학교의 폭도 넓었어가지고 특히 국민대 건대를 같이 준비할 수 있었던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장점으로 다가왔어가지고 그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질문을 했을 때 되게 잘 대답도 잘 해주시고 이유 같은 것도 잘 설명을 해주시면서 해가지고 큰 고민 없이 그동안 지냈던 것 같고, 그리고 뭐 그림적인 거 외에도 이제 개인적인 고민이나 뭐 학교 같은 그런 관련한 그런 고민들도 잘 들어주시고 하셔가지고 성적이 잘 안 오를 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은데, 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뭐가 문제였고 이걸 해결하려면 어떤 부분을 고쳐 나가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되게 스스로 질문을 하면서 개선해 나가려는 방향으로 그냥 계속 극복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뭐 1년이 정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겠지만은 1년 동안 열심히 하다 보면 금방 지나가고 이 순간이 정말 중요한 순간으로 남아있을 테니까 모든 걸 던지고 한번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laughs>